바로 이겁니다. 스트레스 쌓일 때 해결하는 확실한 방법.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부드러운 살과 짭조름한 양념의 조화가 일품인 뼈찜. 뼈대 있는 살코기에 뼈대 있는 맛보러 지금 함께 가시죠. 맛집들이 가득한 골목, 그중에서도 저의 발길이 향하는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아주 친숙한 음식 재료죠. 돼지 등뼈를 삶고 계신데요. 친숙하지만 특별한 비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나무와 같이 삶는 건데요. 과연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아, 이게 자연산 뽕나무예요. 냄새도 잡아주고 이 맛도 깔끔하고.
자연산 뽕나무와 함께 2시간 동안 푹 삶은 돼지 등뼈. 아시죠? 돼지 등뼈 하면 떠오른 요리! 감자탕이죠. 하지만 오늘만큼은 조금 특별하게 먹어볼게요. 삶아놓은 돼지 등뼈에 간장, 양념과 채소들을 넣어서 자작자작하게 볶는데요. 아, 침이 또 고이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납작 당면까지. 무슨 요리인지 궁금하시죠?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사장님 배고파요. 빨리 음식 좀 주세요.
네.
이거 찜닭 뭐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아니에요. 돼지 등뼈하고 목뼈인데요.
네.
저희 찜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어머, 여태까지 내가 봤던 비주얼이랑 달라. 여기 숨겨져 있어요. 이게 무슨 요리예요?
뽕뼈찜이라고 해요.
뽕뼈찜이요?
네.
뽕뽕뽕뽕 그 뽕나무 뽕찜?
뽕뽕? 뽕나무? 네네네.
뭐 특이한데? 아, 나 입에 침이 고여가지고. 제 발굴 실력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처럼 두 팔을 걷어붙이고 양손으로 잡고 맛있게 뜯는 거죠.
우와, 너무 부드럽, 너무 맛있다. 보이세요? 살도 엄청 두툼해요.
두툼한 살이 입안 가득. 잡고 뜯는 재미가 아주 제대로인데요. 보이시죠? 이 짭조름한 양념이 계속 계속 입맛을 당기게 하는데요. 이럴 때는 체면 불구하고 맛있게 뜯는 게 최고죠.
뽕이 들어가니까 음식에서도 자신감이 살아나고 얘가 좀 뽕빨 좀 받았네요.
네네네. 네, 기분 좋아지죠?
이거 되게 맛있다.
<laughs> 네.
요거는 아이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느끼한 맛이 나지 않을까 싶어서 콩나물, 사각사각한 콩나물도 넣고요.
네.
그다음에 이 부추가 좀 사람 몸을 따뜻하게 해주니까 부추도 넣어드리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떡볶이 떡, 그다음에 이렇게 납작당면, 찜용. 여기에 식감이 아주 좋아서 같이 잘 어우러집니다.
아무리 배가 불러도 빼놓을 수 없는 코스. 마무리는 언제나 볶음밥! 이 소리 들리시나요? 너무 잔인하죠? 여기에 활용점김 김가루 들어갑니다.
자자, 집중하세요.
내가 사랑하고 우리가 사랑하는 볶음밥.
아는 맛이라도 참기 힘드시죠?
지금 다 침 흘리고 있어. 나 지금 다 보이거든요.
짠! <laughs> 이걸로 누룽지를 긁으면 아주 깨끗이 잘 긁어집니다.
볶음밥 누룽지! 하고 센스 있게 살짝 눌렸더라고요.
이쪽으로 좀 늘어져 있습니다.
근데 요게 더 맛있어.
네네네. 드셔보세요.
그래, 이 맛이지.
네, 그래요. <laughs>
단단한 뼈 옆에서 부드러운 식감과 맛을 자랑하는 뼈대 있는 음식들, 그야말로 환상의 조합인데요. 뜯어먹고 구워 먹으면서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푸짐한 양과 단짠단짠의 매력이 넘치는 부드러운 뼈찜, 입안 가득 고이는 육즙과 신선한 맛의 조화 양갈비, 다양한 소스에 골라 먹는 재미와 치즈 콜라보를 이루는 쪽갈비까지 여러분 마음속의 one pick 고르셨나요?